제69회 현충일인 오늘도 맑고 화창한 날씨가 펼쳐집니다. 기온도 평년보다 높겠는데요. 현재 대구의 아침 기온은 16도, 안동은 15도, 포항은 17도 가리키고 있습니다. 낮에는 대구와 안동 28도, 포항은 25도 예상되고요. 오늘과 내일 내륙을 중심으로 기온이 30도 내외로 오르는 곳도 있어 덥겠습니다. 당분간 평년을 웃도는 기온이 이어지겠고요. 낮더위와 함께 일교차도 벌어지겠습니다. 때이른 더위와 함께 햇볕도 강하겠습니다. 오늘도 자외선 지수 높음에서 매우 높음 단계까지 치솟겠고요. 외출하실 때는 자외선 차단제를 잊지 말고 꼼꼼하게 발라주시기 바랍니다. 위성 영상입니다. 오늘 전국적으로 동해상에서 동쪽으로 이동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보시면 오늘 우리 지역 구름 많겠고요. 미세먼지 좋음으로 공기도 깨끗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0.5m에서 최고 1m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오늘 아침 대구의 기온 16도, 김천은 15도로 출발해서요. 낮에는 대구 28도, 김천은 30도까지 올라 덥겠습니다. 안동의 현재 기온 15도, 봉화는 11도로 시작해서요. 낮에는 안동 28도, 봉화는 27도 예상됩니다. 포항의 아침 기온은 17도 가리키고 있고요. 낮에는 25도 전망됩니다. 내일까지 맑고 더운 날씨 이어지다 토요일 전국에 비가 내리겠고요. 토요일 주말 잠시 기온이 주춤하다 다음 주부터는 다시 오름세 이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